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일 목요일 집에 있는 교회 묵상의 집, 말씀이 우리와 함께, 우리가 말씀과 함께. 오늘 묵상 말씀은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누구든지 믿음으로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아멘. 사도는 율법과 의에 대한 말씀을 이어갑니다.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이 말씀하는 의에는 많은 의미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하게 사도가 말씀하는 의는 하나님께 받아들여질 수 있는 조건, 하나님께 옳다고 인정받는 상태로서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조건을 뛰어넘어 초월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과 관련해 초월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바울은 이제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의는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곧 율법과 선지자들이 증언한 의입니다.
이는 율법과 선지자들이 예언하고 기다리던 의로 율법과 선지자들이 말한 의는 일시적인 의이지만 나타난 하나님의 의는 일시적인 의가 아닌 영원한 의를 말합니다. 그 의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나타난 하나님의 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로 죄인된 사람의 죄를 속하는 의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하는 의입니다. 바로 천국에 들어가게 하는 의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죄인된 우리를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믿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되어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천국은 의인들이 가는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얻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는 우리의 노력과 수고로 얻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고결한 도덕적인 생활로 얻은 것도 우리의 착한 선행으로 얻은 것도 아닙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얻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은 구원의 의입니다. 사도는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얻은 의와 관련해 우리에게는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행한 선행도 공로도 우리의 자랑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아멘. 우리는 우리의 행위로 하나님께 자신의 의로움을 인정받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행위로는 결코 하나님께 의롭다 함을 얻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얻는 길은 오직 믿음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으로 인해 말씀의 삶을 삽니다. 비로소 인생의 완성을 향해 나아갑니다. 장영철 목사님의 사모님이 쓴 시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내가 나의 사랑으로 나를 사랑했을 때 참 많이 노력을 해야 했습니다. 더 나은 내가 되기 위하여. 내가 나의 사랑으로 나의 남편을 사랑했을 때 참 많이 울어야 했습니다. 남편을 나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하여. 내가 나의 사랑으로 나의 아이들을 사랑했을 때 참 많이 화를 내야 했습니다. 아이들을 잘 키워야 한다는 나의 욕심 때문에. 내가 나의 사랑으로 내 친구를 사랑했을 때 참 많이 참아야 했습니다. 그 친구를 사랑해야 한다는 윤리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더 큰 사랑으로 사랑을 하니 사랑하는 일이 쉬워졌습니다. 사랑하는 일이 기쁨이 됩니다. 사랑하는 일이 감사가 됩니다. 오늘도 묵상의 집 가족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라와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병으로 아픈 당신에게 주님의 치유가 임하기를 가족의 마음으로 묵상의 집이 기도합니다. 천국 복음 위에 손 내미는 당신에게 오늘도 오병이어 이적의 역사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